자, 그러면 몇 번부터 본다?
보여줘. 3번.
3번부터 보겠습니다.
보여줘.
자, 3번. 자, 3번. 그러나 2007년부터 2015년까지 확인된 고양이니 개니 고양이의 퍼센트는 현저하게 less than 이하입니다.
고양이. 강아지보다 낫다.
개들의 그것보다.
맞아요.
대시 뭐니? 개들의 그것. 네.
이거 그 용표 설명해줬어요.
앞에 뭐를 봤죠?
퍼센테이지.
그렇지. percentage를 봤죠? 그러면 대답하자. 위에 봐봐. 2007년부터 2015년 보면 개가 높아, 고양이가 높아?
개.
그렇죠?
개.
그렇죠. 맞죠? 그 다음에 4번에 빨간 펜. What is worse? What was worse? 뭐니?
대명사요?
뭐야? 더 나쁜 것은이 뭐야? 설상 가상으로.
가상.
자, 똑같은 말. 뭐 있습니까?
아, what matter?
문제를 더 나쁘게 만들어. 문제를 더 나쁘게 만들어.
To make matter, to make worse.
문제.
Problem.
Matters worse. 그쵸? To make matters worse. 시작. To make matters worse. 시작.
To make worse.
To make matters worse. 하나 더. 뭐죠? To be worse 해도 되죠. 하준아, 무슨 뜻이라고?
더 나쁘게.
설상 가상으로.
설상가상.
설상가상. Unlike what is being observed, 관찰되어진 것과는 달리 고양이야 개야?
고양, 아니 개.
확인된 개의 퍼센트에서 관찰된 것과는 달리, 그 다음 고양이죠? 확인된 고양이의 퍼센트야. 2015년에 shelter, 뭡니까 shelter?
보호소.
보호소에 도착했던 확인된 고양이의 퍼센트는 얼마야? 읽어봐.
고양이는
2015년 고양이 3.1?
3.1.
밑에 써. 3.1은 약간 더 낮았습니다. 2008년도 숫자보다. 2008년 고양이 얼마?
3.3.
그러면 맞죠?
네.
Figure 밑줄 figure 뜻 두 개 시작. 숫자랑 뭐야?
생각해내다.
모양, 용모.
뭐야?
적어봐, 하준아. 숫자랑 뭐라고? 모양, 용모.
용모. 뭐가? 이겨.
그 다음에 5번. 반면에 30% 약간 이상의 개들이야. 2015년에 보호소에 도착했던 30% 약간 이상의 개들이 확인되었습니다. 맞아요?
네.
2015년 개 몇 프로야?
31.2.
맞고요. Which 선행사 뭡니까?
Which.
Worried.
앞에 명사 없지?
Shelters.
그러면 주어가 선행사야. 주어 밑줄 쳐. 30% 이상의 개들입니다. 칠판. 대입. 자, 30% 이상의 개들은 10%포인트 이상 증가였대. 2008년부터.
아니에요.
2008년 개들이 몇 프로?
23.8.
그러면 10% 안 되죠?
네.
답은 5번.
More이 아니라 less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거 몇 번? 아, 이거 안 보이냐, 이렇게? 이게 뭐냐면, 어우씨, 안 보여. 2015년 영화 보러 가는 사람 비율.
2번 아니야?
2번? 요것만 보고 넘어갈게요. 2015년 movie goers, 영화 보러 가는 사람들의 비율이야. 인구 중. 그리고 판매된 표죠. 왼쪽이 인구, 오른쪽이 표다. 3번 보자. Frequent. 뭐야, frequent.
빈번.
빈번한.
그렇죠. 자주 영화 보러 가는 사람들이죠. 한 달에 한 번 또는 그 이상 극장 가는 자주 영화 보러 가는 사람들은 밑줄 account for, account for 뜻 3개.
뭐뭐를 차지하다.
차지하다, 설명하다, 원인이 되다. 누가 안 적니? 차지하다, 설명하다, 하준 뭐라고? 너 하준 사탕만 빨지 말고 빨리 써. 원인이 되다.
되다.
모든 티켓의 49%를 차지했습니다. 티켓이니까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왼쪽.
티켓 오른쪽이죠?
오른쪽.
미국, 캐나다에서 판매된 2015년 오른쪽 봐봐. 그러면 frequent가 몇 프로?
49.
맞네요. 4번 보자. 표들의 비율이죠. 역시 frequent야. 자주 영화 보러 가는 사람들에게 판매된 표의 비율은 더 컸습니다. Occasional 뭡니까? Occasional.
이따금씩.
그렇죠. 때때로 이따금씩 가는 사람들에게 팔린 표의 퍼센트보다. 역시 오른쪽 보시면 더 커?
아니요.
똑같죠? 둘 다 49%.
네.
답은 4번. 이상으로 6강 끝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7강으로 가자. 7강도 별로 안 중요하다.
너무 안 중요해요.
4개만 풀겠습니다.
아, 안 중요한데 왜 4개나 풀어요?
그럼 끝나고요.
1번. 1번은 그나마 나올 거 있다. 내용일치 문제 지문은 나올 게 뭐밖에 없죠?
어법.
그렇지. 1번 문법이라고 적고.
저 밑줄 쳐놨어요.
이거 중요한데?
쌤이, 네.
중요한데? 오케이.
그 여기 made in 나오잖아요. 거기 설명했어요.
그래?
가주어하고 의미상의 주어하고 진목적어.
오, 오케이. 맞아, 맞아. 그거 중요해. 자, 보겠습니다. 텍사스에서 규모가 matters, 중요합니다. 그리고 에크로돔은 disappoint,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실망시키다. 어?
야이씨.
나 안 들었어요.
보이두.
자, 이러한 multi-purpose 다목적 돔이 있는 스포츠 경기장은 서 있습니다. 18층 높이로.
이거 학교에서 했는데.
그래서 1번 어디가 틀렸니?
다용도 경기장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지워.
맞다예요.
그것의 돔은 diameter 뭐죠? diameter 지름에서 710피트야.
지름.
그리고 ceiling 천장은 208피트입니다. Playing surface 운동장 바닥 위에서 which 선행사 뭐죠?
Surface.
그치, surface 단수입니까 복수입니까?
단수.
단수. 그래서 문법 첫 번째 sit에 뭐가 붙었어?
C S.
어, 그쵸? 그 운동장 바닥은 그 자체가 있습니다. Street level 거리 높이니까 노면 할게요.
노면.
노면 25피트 밑에. 그래서 2번 마저 틀려.
아니에요.
그쵸? 노면보다 낮다죠?
낮다.
Below죠. 25피트 밑에니까. 그 다음 애스트로돔은 완성됐습니다. 1864년 11월에 6개월. 아, 요거 밑줄 쳐라. Ahead of schedule.
예정보다 일찍.
그쵸? 요게 예정보다 일찍이야. Ahead of schedule. 비록 많은 중요한 기술적 변화가 요구되었지만 그것의 건축 기간 동안에. 그래서 3번 뭐가 틀렸니?
빨리.
늦게가.
그렇죠. 빨리가 되겠죠? Originally 원래 transparent plastic panels 전통적인 플라스틱 패널은 덮었습니다. 그 운동장의 지붕을. 하지만 밝은 햇빛, 그것을 통해서 오는 밝은 햇빛이, 그쵸? 지호가 네가 말한 게 이거지.
뭐요?
요거 중요하다고 그런 거지. 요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거 아니야? 네가 말한 거?
네.
그치? Be fall to. 그쵸?
가목적어?
그쵸. 가목적어, 의미상의 주어, 진목적어. 그래서 it은 뭐다? 바로 요게 it이다. <clears throat> 야, 해석 시작. 야구 선수들이 뭐야?
보고.
Fly balls 뜬 공을 보고 잡는 것을 어렵게 만들었다. 하준 오케이?
네.
왜, 왜, 왜?
눈부셔서.
햇빛이 비치니까.
밝은 햇빛 때문에.
그렇죠. 그 다음 얘들아, 4번 마저 틀려?
아니에요.
투명한.
그쵸? 투명한, 그렇죠. 그 다음 remedy the glare, glare 광채인데 여기선 앞에 햇빛을 봤죠. 그 햇빛을 remedy 뭐야? 고치기 위해서 직원들이 페인트 칠했죠. 그 지붕 패널을 그 경기장이 오픈된 후에.
이거 개장 후에 해서
아, 미안해. 4번, 이게 4번이네.
네.
개장 후죠.
그 다음에 형광펜 치겠습니다. 이 문장이 답이죠? 벌뮤다 잔디가 원래 그 운동장 표면을 덮었습니다. 그래서 5번이 답이 되고요. 아니야, 변형 문제 때문에 끝까지 볼게요. 하지만 그 페인트 칠된 천장 패널은 그 햇빛을 막았죠. 그래서 잔디가 어떻게 됐어? 다 죽었죠.
네.
Prompting, ing 밑줄.
촉진되고 있는.
아니, 분사구문. 뭐뭐 하면서.
촉진하면서.
촉진하면서.
발전을.
발달과 installation.
설치.
그쵸?
인공의 인공의 표면.
Artificial surface. 인공적 표면의 발달과 설치를 촉진하면서 이제 astroturf라고 알려진. 그 다음에 몇 번 가냐? 2번 가겠습니다. 요거는 변형 문제 나올 만한 게 없지만 그냥 풀겠습니다. 엄청 쉽다. 베이커 씨는 1833년 4월 11일 매사추세츠의 스프링필드에서 태어났죠. 아, 씨가 아니구나. 여자죠? 그녀는 매튜랑 캐서린의 딸이었죠. The family on her mother's side. Mother's side 뭐야?
외가.
왜 그렇지? 외가의 가족은 descend가 뭐죠?
뭐뭐의 후손이다.
내려오다, 내려왔습니다. 롤랜드라는 스프링필드의 founders, 세운 사람 중에 한 명의 후손이다 그 말이죠.
1번 틀렸어요.
그래서 1번 뭐가 틀렸니?
친가.
외가.
외가로 지우시고
친가가 틀렸다.
베이커 양은 믿어졌기 때문에 delicate, 뭐죠?
허약한.
delicate, 섬세한, 허약한 아이로 믿어졌기
허약한.
쌤, 이거 뜻 많던데요?
때문에 그쵸, 미묘한도 되고. 그녀는 학교에 다니지 않았대. 정기적으로 약 11살 때까지. 그래서 2번 학교에 다니지 않았다.
틀렸어요.
그녀가 미시스 스톤 학교에 들어갔을 때 매사추세츠 그린필드에 있는, 그리고 나중에 디어필드 아카데미에 들어갔을 때 where 관계 부사죠? 근데 그 아카데미에서 그녀는 그녀와 다른 젊은 여자가 유일한 여자였죠.
아카데미는
그래서 3번. 아, 잠깐만.
더 읽어야 돼요.
아, 소리, 미안. 그녀는 마침내 assistant teacher, 뭐야?
보조교사.
보조교사가 되었습니다. 1856년, 아, 이거구나. 시카고에서 학교를 열었죠. 오래된 친구인 수잔과 함께.
혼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3번 혼자 X.
그 학교는 discontinue, continue의 반대.
그만두다.
중단되었습니다. 80, 64년도에 when 그 64년도에 베이컨은 캠브리지로 돌아왔습니다.
4번 틀렸어요.
엄마를 돕기 위해서.
4번 틀렸어요.
4번 남아있었다 지우고 돌아왔다. 그녀는 시작했습니다. 책 평론과 신문, 잡지 기사를 쓰기 시작했죠.
식물학.
On botany, botany, 식물학, 예술, 여자들의 직업에 대한.
식물학. 식물학. 미술.
마지막 문장 형광펜.
그녀는 또한
그녀는 또한 아이들을 위한 시리즈인 프랑스와 영국 역사에서 온 그림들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래서 5번 되겠죠.
졸라 쉽네.
오늘 너무 빨리 끝났네.
너무 빨리 끝내죠, 오랜만에.
너무 빨리 나 진짜 너무 좋은데.
다음에 6번 가겠습니다.
어떻게
아, 중간에는 무슨 문제냐?
아씨.
중간에는 실용문 내용 일치지.
좀 안 했어 이거는.
하준아, 실용문 내용 일치는 이거 안 해도 되지.
아, 개소리 하지 마.
제일 쉬운 거니까. 그치? 이거 너도 맞지, 이거 하준이.
하준이 맞춤 수업.
그치? 안 해도 되지? 6번 갈게요, 6번.
아.
자, 6번.
아니 화났죠?
젠 벤은 태어났습니다. 야, 1390년 전에. 하지만 아주 거의 알려진 것이 없대. Little, 뭐니? Little, 하준아, little.
적게.
아니라고.
초기.
거의.
거의 없는.
네.
부정이라고.
네.
하준아, 뭐라고?
거의 없는.
부정이라고. 그의 1422년 전에 초기 인생에 대해선 알려진 게 거의 없대. 그래서 1번 지워.
1번 맞아요.
자, 젠은 한 명이었어. 가장 위대한 유럽의 화가들 중에 당대에. 그는 보냈습니다. 그의 생애의 대부분을 벨지움이 어디니?
벨기에.
그치? 벨기에의 브러지스에서 보냈대. Where? 거기서 그는 일했습니다. 야, 필립 더 굿이 사람 이름이다. 버전디의 duke가 뭐죠? 공, 공.
SK 카비.
버전디의 공인 필립 더 굿을 위해서 일했습니다. 그쵸? 옛날 중세시대 때는 예술가마다 뭐가 있었어?
궁전.
후원자, 귀족.
아, 스폰서.
그쵸? 스폰서, 그쵸?
아, 맞아 맞아.
자, 필립은 그를 고용했습니다. Secret Diplomatic Missions.
비밀의 외교에
비밀 외교 임무?
비밀 외교 임무에 as well as야.
인물들, 아, 인물들.
또한
그의 예술적 재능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아니다.
벌써 답이 나오네요. For centuries 이하 형광펜. 수세기 동안 밴은 간주되었습니다. 하준아, 뭐로 간주되었어?
그거요.
The inventor of oil painting.
유화 발명가.
유화의 발명가로서.
오일 painting 유화예요? 기름요?
유화가 기름 그림이야.
유화가 뭐예요?
기름으로 예술하는 거예요?
물감이 거의 기름이야.
그러니까 그거야. 아크릴 물감.
어, 맞아.
아.
아, 이거 벌써 마지막이야?
오케이. 7번.
다 뭐야 그래서?
3번이죠.
7번 변형 문제 있습니다.
문법.
문법.
어, 뭐야, 너무.
자, 잘 들으세요.
수업 더 하고 싶은데?
30분 됐지?
Witchetty grub이 뭡니까?
딱 너 응?
Grub.
싸게.
Grub.
마지막에?
Grub이 뭐냐고.
애벌레.
애벌레입니다. Witchetty 애벌레는 나무를 먹는 larva. 뭘까? Larva.
애벌레.
애벌레. 아래 써져 있어요.
야, larva, larva, larva. 뭐야, larva.
라바.
못생겼어요. 못생겼어요.
역시 유머인데?
못생겼어요.
Larva, Larva.
못생겼어요.
아이씨.
못생겼어요.
유충이야, 유충. Larva. 유충.
라바 라바.
아래 아 어?
Larva.
아, 그래서 그 라바 만화 라바.
그래서 라바야?
그래서 애벌레라서 그 만화가 라바인 거야.
진짜?
그래, larva, larva 저거 있잖아, 그래.
투니버스에 있잖아요.
빨간 애랑 노란 애 나오잖아.
그 누구야? 격투기 선수 김동현이 그 larva 흉내낸 거.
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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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지, 맞지? 어, 그 larva. 그래, 맞아.
근데 라바 진짜 재밌긴 해.
Larva.
아, 저거 자전거 larva?
그 다음에
어, 솔직히 노란 색깔 너무 안 걸려.
larva는 뭔데요?
가장 cossid moth는 뭐니?
싸움 개잘해.
Moth. 선생님이 제일 싫어하는 거 moth.
거의
나방.
아, 나방.
제일 싫어하는 거. 어.
모스.
Cossid 나방의 가장 흔한 종인 나무 먹는 유충이래요.
아, most로 들었어.
그래서 몇 번 X?
유칼립투스가 있어요. 그리고
몇 번 X?
1번 X.
근데 왜 이거 복사가? 그 다음에 그것들은 feed on 밑줄.
저만 죽어요.
여기 파란색은 외우세요.
먹고 싶다.
뭐뭐에 기생하다.
먹고 산다.
먹고 살다. River red gum 나무에 뿌리를 먹고 살고요. 또 뭐 먹어?
유칼립투스인데요?
Black, 이게 유칼립투스죠?
네.
미안해. Black wattle trees랑 아카시아 부시 뭐야?
아카시아 일종의 일종. 덤불.
덤불을 먹고 살죠. 지하 2PT에서. 그리고 야야야, 이거 중요하다. Dig up이 뭐니? Dig up.
땅을 파다.
파다인데 여기 봐봐. 파야 돼, 파져야 돼.
파져야 되죠. 땅이 파져야 되죠.
파내야죠.
왜 수동이죠?
땅이 파지니까.
아니, 주어가 뭐야? They인데 they가 뭐야?
애벌레들.
그치, 애벌레들이 파?
져요.
지지.
네.
그래서 이렇게 써.
애벌레들이 파는 거 아니에요?
애벌레들이 지하에서 먹기 때문에 파져야지 애벌레 본다고.
이해 불가.
Dig up X.
맞아.
능동 X.
야, 다 외워 그냥. 대신에 외우는 거야.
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땅을 파야지 이 곤충 본다고. 그 다음에 그것들은 staple food 밑줄 쳐. Staple food. Staple food. 무슨 식?
Stable.
중요한.
주식. 이거 진짜 많이 써. 주식.
주된이죠, stable이.
주식. 그쵸. 주식입니다. 전통적인 aborigine. 뭐야? Aborigine.
Average?
원주민의 식단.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막의 곤충 음식입니다.
대부분 중요한 곤충식품 음식.
알겠어?
뭐 생으로 먹나?
맞아요.
요새 그 곤충 그 카페 생겼잖아, 카페.
그 중국
식용애벌레?
식용 곤충.
밀어.
강남 가면 그 카페도 있고, 가면 애벌레 한 컵에 얼마, 귀뚜라미 한 컵에 얼마 그렇게 써있다니까.
먹어요? 생으로? 생으로 먹어요?
튀겨서 되게 맛있다.
짱깨메타 아니야 그거?
그러니까 안 보고 먹으면 되게 맛있대. 그 다음에 그것들은
그것도 안 보고
보려고 하는 건데.
be
어렸을 때 먹어봤는데.
야야 2번 맞아 틀려?
맞아요.
맞죠? Be rich in 밑줄. 이것도 외우세요. Be rich in 뭐야?
풍부한.
뭐뭇이 풍부하다. 에너지, 단백질, 지방이 풍부합니다. 뭐일 뿐 아니라 as well as 뒤에 봐. 좋은 비타민 B1의 원천일 뿐만 아니라.
Be good 원천. 비타민.
아니라
그래서 3번도 X.
맞아요.
그리고 필수 미네랄입니다. 마그네슘, zinc가 뭐니?
아이언.
아연, 철, 칼슘 같은. 여자들과 아이들은 애벌레들을 찾았습니다. Which 선행사 뭐야?
애벌레.
Grubs가 되겠죠. 그래서 뒤에 was입니까? were입니까?
월.
그렇죠. 복수니까. Locate가 뭐죠?
장소.
찾다.
장소로 돼 있어요.
위치 정하다. 그렇죠. 찾아졌습니다. By finding a pile of sawdust around the trees. 나무 주변에 톱밥 더미를 찾음으로써 그 벌레가 찾아졌대요. 길고 hooked 뭐야? hooked
잠겨진?
휘어진 굽은 굽은 철사가 사용되었습니다.
비어진.
그 벌레들을 잡는 데에. Catch 밑줄. 대답해라. Be used to 동사 원형 무슨 뜻?
뭐뭐 익숙하다.
뭐뭐
사용되다. 익숙해지다는 뭐야? Be used to ing.
ING.
그렇죠. 그래서 catch 동사 원형 밑줄. 그 벌레들은 raw가 뭐지? raw 날것 또는 구워서 먹어졌죠.
먹으면 네.
뜨거운 ash. Ash가 뭐야? 재, 재.
물침.
재 속에서 to crisp the skin.
Crisp가 뭐죠? 아, 바삭바삭하다.
바삭하게 하다. 그쵸? 껍질을 바삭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크리스피 치킨구나.
그치? 그 다음에 flesh turning. 무슨 구문? 분사 구문이야.
분사구문.
그래서 ing 밑줄. 뭐뭐 하면서 해석해봐. 그 살이 변하면서 뭐에서 뭐로? 하얀색에서 금빛으로.
금색.
어? 뭐처럼?
치킨.
구운
닭고기의 껍질.
닭 껍질처럼.
아.
그쵸?
Raw grub. 날 애벌레는 무슨 맛이 나?
땅콩.
Nutty.
견과류 맛이 나요.
견과류 맛이 나요. 그냥 날것으로 먹으면. 반면에 형광펜 cooked version.
요리해서
요리된 버전은 무슨 맛이 나?
프라이.
프라이.
달걀.
달걀 프라이, 계란 프라이 같은 맛이 나죠.
4번이네요.
그래서 답 몇 번?
4번.
4번이고요. 아니, 한 문장 더.
네.
Paste가 뭐지? 반죽. 위체티 애벌레로 만들어진 반죽은 자, 또 be used to 동사 원형이야, ing야?
동사 원형.
Treat 밑줄. 치료하는 데 사용됐어. 뭐를?
화상.
부상과 화상을. 그리고 또 뭐 하는데?
Soothe.
이빨이 나는 아이들의 sore gums. 아픈 gum이 뭐겠까?
잇몸, 잇몸.
아, 물론 씹는 껌도 되는데 잇몸이야, 잇몸.
잇몸. 잇몸.
잇몸을 soothe, 뭔지 soothe.
부드럽게.
진정시키는데 사용되었습니다.
완화시키다.
수고하셨습니다.
단어 시험지 왜 안 와요?
시험지 왜 안 불러줘.
말 한마디
아, 일찍 가겠네 오늘. 바로.